네, 안녕하세요. 책읽는 하하쌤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올리는데요. 네, 제가 오랜만에 가져온 책은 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이라는 책이고요. 어, 십만 부가 넘게 팔릴 정도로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면서 사랑을 많이 받은 에세이 책입니다. 일단 이 책은요, 어, 무척 잘 읽히고요. 마음의 위로와 용기를 주는 구절도 참 많습니다. 뭐 읽다 보면 아, 이건 뭐 너무 당연한 말이야. 뭐 이렇게 맨날 긍정적으로만 생각한다고 일이 되나? 라는 생각이 어, 들기도 하면서요. 음, 거기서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자신을 믿고 또 고통도 이겨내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이 책이 많은 위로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이 책을 통해서 나에 대한 믿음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혹시 지금 너무 일이 잘 안 풀리거나 뭔가 힘든 상황에 놓였다면은 용기와 위로도 얻으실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작가분은요, 김상현이라는 분이시고요. 저는 읽어보진 않았는데 내가 죽으면 장례식장에 누가 와줄까라는 이 전 작품도 엄청 인기가 많이 있었던 책이라고 해요. 어, 한번 읽어보고 싶은 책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요, 일 장에서는 삶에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만 같을 때, 어, 이런 제목이고요. 어, 힘들고 어렵고 흔들리는 삶 속에서도 남과 비교로 좌절하지 않고 또 자신만의 속도를 찾는 과정을 알려줍니다. 네, 이 장 불안하지 않다면 어떤 고민도 없다는 거니까 에서는요. 어, 불안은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감정이니까 오히려 그게 그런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불안을 느낀다는 것은 자기가 발전하고 변화한다는, 음, 징조가 될 수도 있다 그래요. 그래서 항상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삼 장은 무엇이 되더라도 무엇을 하더라도 네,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가면 목적을 이룰 수 있고 해낼 수 있다는 좀 용기와 위로를 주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몇 가지 구절이요. 책이 전체 다 이렇게 좋은 구절이 많아요. 제가 뽑은 몇 문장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하는 모든 일은 그 어떤 것이든 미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뱉는 말 하나, 행동 하나하나가 더해져 모두 다 나의 미래와 이어집니다. 하루를 살아간다는 것은 오늘뿐만 아니라 미래의 오늘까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지금의 내 모습은 내가 결정하고 선택한 것들과 내가 만난 사람들, 내가 소비해왔던 모든 것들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네, 오늘 내가 하는 행동들이 쌓여서 결국은 나의 미래를 만드는 것이에요. 어떤 행동과 결정을 내릴 때마다 지금 당장 결과와 함께 미래에 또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좀 생각하면서 좀 더 신중하게 또 그리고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기록엔 큰 힘이 있습니다. 특히 어려움에 처했거나 고민이 있을 때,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 기록은 아주 큰 힘을 발휘합니다. 네, 이 구절을 제가 왜 뽑았냐면요. 저는 누구보다도 기록하는 거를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매일 다이어리를 쓰고 일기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보다 기록의 힘을 믿는 사람이라서 이 구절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아, 마음이 좀 복잡하거나 머릿속으로 정리가 되지 않는 일을, 어, 글로 적으면 좀 정리도 되고요. 마음도 편안해지고 또 때로는 좀, 어, 그냥 생각할 때는 몰랐는데 쓰면서 해결책이 얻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나 지치고 힘들고 지금 뭔가 복잡하신 분들은, 어, 뭐 어디든 너무 형식에 구애받지 마시고 자유롭게 아무데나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연필로, 볼펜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펜으로 이렇게 한번 기록을 남겨보시거나 끄적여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마지막에 나오는 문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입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을 믿으세요. 네, 사는 게 힘들어도 노력하는데 좋은 성과를 얻지 못해도 남들과 자꾸 비교되고 내가 작아 보여도 그래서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믿고 희망을 가져보세요. 조금 늦더라도 우리는 결국 해내는 사람입니다. 네, 이런 메시지를 주는 책이에요. 우리는 결국 무엇이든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읽으면서 어, 많은 힘을 얻었고요. 음, 여러분들도 어, 내가 지금 마음이 뭔가 불편하거나 좀 어, 마음의 위로를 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 내 자신을 좀 더 믿고 사랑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책이 어렵지 않아서 뭐 하, 하루 이틀이면 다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 책 소개 여기까지고요. 오랜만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